안녕하세요, 오토비트입니다. 오늘은 육마틴이라고 불리우는 사 개월간 무손실 영상에 대한 결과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매매일지 퍼센트는 마지막에 나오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결과적으로 총 십이월 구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총 사십일 번의 매매가 진행되었습니다. 대략 이십오일, 이십육일 정도 매매를 진행했는데요. 생각보다 적게 매매가 된 것에 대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십이월은 아시다시피 변동성이 미친듯이 없었습니다. 아마 다른 자동 매매들도 죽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달이었습니다. 이런 하락장에서도 유독 십이월이 좀 심하다 생각이 드는 이유가 있는 게, 이전 하락장 차트를 보게 되면 하루 변동성이 생각보다 꽤나 왔다 갔다 합니다. 거래량이 없으니 변동폭이 널뛰기 수준으로 왔다 갔다 해야 정상인데 지금 변동성이 없는 게 좀 특이할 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프로그램 익절 계산 오류로 인해 구 일 동안 물려 있었던 적이 있어서입니다. 정상적으로 익절을 했어도 칠 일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어쨌건 계산 오류를 바로 수정했고 공지방을 통해 익절 구간이 오면 수동 익절을 하라는 이야기를 전달했었고 익절 구간에서 다들 익절하셨습니다. 그리고 지표를 가지고 익절 가격을 정하는데 변동성이 없으니 익절도 간신히 수수료를 면하는 수준까지 떨어졌던 날이 며칠 이-, 이어졌습니다. 아무튼 이런저런 이유로 매매가 조금 적게 잡힌 것이고 이제 매매 퍼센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배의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일 점 육 퍼센트 이상이 나와야 수수료 이상으로 벌게 되는 겁니다. 중간중간 마이너스 난 것들은 그 다음에 마틴으로 두 배로 들어가서 익절을 한 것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나오고 난 후에 익절은 좀 더 크게 익절을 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십일 번의 매매 동안 마틴 육 회차를 넘긴 적은 당연히 없었고 그렇기에 마틴의 특성상 손실은 영 원입니다. 이제 익절 순서대로 쭉 나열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